안녕하세요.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조조TV 조조입니다. 오늘 해볼 것은 배스킨라빈스 화제가 된 여러 아이스크림들을 먹어보겠습니다. 열어보겠습니다. 이부위 맛이고요. 이게 팽돌이 피카츄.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어떤 건? 맛있는데요? 정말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. 저희 아빠가 오셔서 잠깐 멈춘 거고요. 한번 많이 먹어보겠습니다. 아, 됐다.
응?
있잖아요. 왜 안 드세요?
자.
팽돌이는 약간 소다 맛? 약간 시원하고 상큼한 소다 맛이에요. 이건 피카츄. 피카츄는 약간 오독오독한 약간 망고 초콜릿? 약간 그런 게 들어있고 약간 망고 아이스크림 있잖아요. 약간 그런 맛이 나고 토핑이 되게 많이 올려져 있는 약간 슈팅스타 같은 느낌? 일단은 맛있네요. 이번엔 이브이. 이브이 진짜 맛있어요. 이브이는 조금 맛인데 와 아삭아삭 터져요. 자, 이번에는 아씀으로 해보겠습니다. 맛있다. 마트 다녀오셨어요?
먹어봤는데 저는 이게 왜 유행인지를 확실히 알겠어요. 되게 맛있네요. 생각했던 것보다 맛있어요. 저는 이브이 그리고 팽돌이, 피카츄 이렇게 좋아합니다. 근데 솔직히 셋 다 너무 맛있었는데 이브이랑 팽돌이가 너무 셌다. 그리고 피카츄가 좀 많이 소금이 올려져 있어서 좋았다. 이런 거 남기면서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